3시를 알려드립니다.
부산일보 제휴 CBS 노컷뉴스입니다. 철도노조가 내일 총파업을 예고한 가운데 부산시가 비상수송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시는 철도노조 파업에 대비해 경부선과 동해선 부산 구간과 겹치는 24개 시내버스 노선에 예비버스 25대를 배치하고 상황에 따라 투입할 계획입니다. 또 도시철도 예비열차를 배치하는 한편 법인과 개인 택시들이 철도역 주변을 집중 운행하도록 요청했습니다. 한편 부산시는 철도노조가 파업에 들어가면 경부선과 동해선 열차 운행이 평소보다 20에서 30% 감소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동아대학교 노조가 사측과 임금과 단체 협상 잠정 합의안을 도출하면서 파업을 철회했습니다. 어제 협상에서 노조는 임금 인상을 포기한 한편 학교 측은 사용하지 않은 연가에 대한 보상비 지급 일수를 확대하는 등 서로 한 발 물러선 합의안이 도출됐습니다. 노조는 지난 4일 시작한 총파업을 중단하고 학교 측은 단협 해지를 철회함으로써 수개월 동안 이어진 노사 갈등이 봉합되는 모습입니다. 어제 저녁 8시 15분쯤 부산 남구의 한 아파트에서 불이 나 3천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를 낸 뒤 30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불이 난 집에 있던 50대 남성이 피하면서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주민 20여 명이 대피하는 등 한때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소방당국은 에어컨 전기 배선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내일 가덕도 일원에서 가덕도 신공항 건설사업 기본 계획안에 대한 주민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국토부 가덕신공항 건립추진단 주관으로 진행되는 이번 설명회는 신공항 건설사업 기본 계획안의 내용을 주민들과 공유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시는 설명회와 별도로 내일부터 오는 29일까지 시청과 강서구청, 가덕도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신공항 건설사업 기본계획안을 열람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로 해산물 안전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는 가운데 열린 원도심 건어물 축제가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지난 주말 부산 중구 유라리 광장에서 열린 제1회 건어물 맥주 축제에 2만 5천여 명의 인파가 몰렸고 남포동 건어물 도매시장과 연계한 안주도 매진 행렬이 이어졌습니다. 중구청은 이번 축제 흥행을 계기로 다음 달 열릴 자갈치 축제와 중구민 노래자랑에도 유라리 광장을 활용한다는 방침입니다.
부산시는 추석 명절을 앞두고 오는 29일까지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한 정나누기 사업을 추진합니다. 시는 지역 내 150여 개 사회복지시설에 성금과 성품을 전달하고 독거노인 3만 2천 세대에 1인당 5만 원씩 명절 위로금을 전할 계획입니다. 날씨입니다. 부산은 내일 종일 흐린 가운데 10에서 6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현재 부산의 기온은 29.2도, 습도는 69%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하효진이었습니다.
CBS.